일단 칭호는 그냥 국룰 세팅으로 다 가져가자. 영상 겁나 많이 올리는데 내가 칭호를 자꾸 이래 바꿀 거 가지고 그거 고치는 데만 해도 미치겠어요 진짜. 영상을 한 10개나 올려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거의 다 했어. 이제 그 저번 그저께 한 거, 월요일날 한 거, 그것만 이제 잘라서 올리면 돼요. 그것만 올리면 오늘 한 것까지 합해가지고 금방 끝나겠죠. 아, 예, 빼야빼야. 예, 방금까지 썸네일 작업을 했지만 일단 방금 킨 것처럼 행동합시다. 예. 2시간 동안 달려보자고. 자, 칭호는 이렇게 하고요. 국룰 세팅으로 가져가고, 아, 안되겠다. 시작은 달베로 가야겠어. 안되네. 아, 너무 끌린다 이거. 달베. Oh my 달베. 저번에 못 깼던 그 영혼에서 달베를 해봐야겠어. 영혼 달베. 어메이징. 저번에 이제 달베들을 모아가지고 했죠. 그 최근에 올라갔을 텐데 그거 못 깬 거 이제 하늘풀로 왔어요. 달베, 달베, oh my 달베. 자, 가보자고. 아씨, 마우스 무선 마우스인데 이게 너무 오랜만에 써봐서 적응이 안 되네. 편집 프로그램이랑 게임을 같이 켜면 게임이랑 편집 프로그램 둘 다 튕겨요 이게. 그래서 30 챌린지를 연습할 수가 없어. 그래, 방송 안 켤 때는 뭐 하고 있었냐면 죽어라 이제 컷 편집만 하고 있었어요. 편집 프로그램 써가지고 맨날 그러고 있어요. 할 거 없을 때는. 스팀도 이제 웬만하면 오프라인 해두는데 오늘은 좀 여유가 있어서. 아씨, 밖에 나가면 한 영혼 3마리가 나한테 달려들 거예요. 극혐이네. 아마 여기 가면 이제 영혼이 보이겠죠. 어? 설마? 아, 까비. 곡 2개 구간을 원했는데 까비 까비. 그래, 열쇠 한 개 떠주네. 나쁘지 않아. 이런 상황은 나쁘지 않고요. 여기 반대편에 영혼이 무수하게 많구만. 일단 열쇠 써서 곡 한 개 먹어주고요. 1고고. 여기 열쇠 엄지 확인하고, 오지마. 아, 씨, 까비. 이거 뭐 나침반 안 먹었으니 상관은 없는데, 제가 저번에 체력 때문에 죽었거든요. 체력 관리 겁나 빡세게 해야 돼. 자, 나가자. 뭔가 여기는 하마터면 달베한테 죽을 뻔했구만. 옆에 구간 다행히도 니은자 구간이 아니어서 다행이야. 저 구간 제가 제일 좀 싫어하는 구간인데, 첫 번째로 그 구간이에요. 무슨 구간이냐면, 일단 저기 옆으로 가면 이제 옆에 문이 한 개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숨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가면 이제 옆에 계단 있고 아래 물지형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제 쭉 가보면 이제 다다미 방이 문 3개 있고, 제가 그 구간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아, 거기 진짜 싫어. 거기 열쇠도 겁나 안 뜨고 진짜 나쁜 구간이에요. 심지어 고혹 먹으려면 여기서 들어왔으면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래야 돼요. 그러다가 천리안 만날 확률이 겁나 높죠. 에휴. 아씨, 그냥 방금 달베한테 카메라 쏘고 갈걸. 괜히 그 쫄아가지고. 달베. 저 달베 지나간 가자고. 달베가 한 마리 더 오는 것 같은데? 아씨, 두 마리나 오고 있어. 왔다 그냥 오네. 이제 영상 주기를 좀 줄여야겠어요. 1일에 한 번씩 올려야겠어. 좀 많더라도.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좀 조회수도 한 500 정도 가고 그러겠죠. 난 솔직히 조회수 100 정도만 나와도 기쁜데, 원래는 500 정도까지 나왔으니까. 아씨, 또 달베 두 마리 나오네, 이거. 달베가 또 두 마리 나오고 있어. 위협성이 달베야.
예, 빼야빼야. 달배, 달배. 자, 가자고. 달배들은 뒤에서 달배가 달려오는 소리가 들리는구만. 그렇지만 달배는 카메라에 맞고 기절하게 될 것이야. 달배. 아, 그 달배는 되게 재밌죠. 달배가 진짜 배자들 웬만한 거보다 재밌어요. 철위안보다 재밌어, 달배가. 왜냐면 달배가 이제 속도가 빠르니까 약간 심장 쫄리는 맛도 있고요. 예, 달아달아. 약간 여러모로 달배가 재밌긴 해. 그래 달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저기 거울 있다. 거울 나이스. 달배. 달배. 열쇠까지 나이스. 달배와 달배 어느 단어가 맞는 거냐고요? 둘 다 똑같아요. 달배나 달배나. 제가 이제 달배를 달배라고 부르는 거예요. 약간 발음을 약간 영어 발음식으로 말해가지고 달배라고 부르는 거야. 약간 치킨을 치킨 이래 말하잖아요. 치킨. 약간 이래 말하는데 저는 그래서 달배를 달배라고 불러요. 달배, 달배. 어메이징하죠. 달배는 강했어. 달배는 누구도 막을 수 없어. 예예. 갖다 들어오셨죠? 아, 나 열쇠 한 개 아낄래. 오, 달배. 청각파괴 충격 치료 요법을. 파티 모드 끄면 뭔가 재미가 없어요. 파티를 켜야지 이래 삐빅삐빅 하면서 두들기고 비트도 있죠. 그래서 제가 파티를 계속 키는 이유가 그거예요. 달배 파티는 되게 재밌거든. 뭔가 모르게 재밌어요. 왜냐면 달배가 이제 효과음도 바뀌고 약간 외형도 바뀌다 보니까 달배 파티는 잊을 수가 없죠. 달배. 저희 영혼은 왜 저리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아, 영혼 왜 저리 많냐 저기? 영혼 한 30마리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달배는 막을 수 없어. 달배는 강력해. 저 달배들을 가두리 양식 해볼까? 달배 가두리 양식장 3를 개방합니다. 달배 가두리 양식장으로 가자고.
달배 가두리 양식장 온. 이 안에 달배들을 가두는 거야. 달배들을 가둬서 달배 가두리 양식장을 개설하는 것이요. 엄청 어메이징한 발상이야. 달배들을 이 안에 가둬가지고 달배 가두리 양식장을 만든다니 어메이징하구만. 오, 어메이징. 달배. 달배. 달배 가두리 양식장은 엄청난 발상이고. 일로와라, 달배들. 달배. 오, 달배. 오, 쉣. 달배들의 가두리 양식장. 오, 달배. 달배들의 가두리 양식이 잘 되면 좋겠구만. 달배들. 일단 달배들 여기 좀 가둬보자고. 소리 좀 줄였다고요? 예. 나도 렉이 걸리는구만. 달배들을 여기다 가둬보자고. 달배들. 달배들아, 뒤로 가라. 여기가 너희 집이다. 달배, 달배, my 달배. 달배, 달배, my 달배. 달배, 달배, my 달배. 달배, 달배, my 달배. 달배, 달배, 달배. 달배, 달배, my 달배. 달배, 달배. 오, 달배. 야, 설마 이거 죽냐, 이거? 야, 잠시만. 아, 내기. 아씨. 귀에서 자꾸 삐 소리가 들려요. 아씨. 아씨, 청각파괴 충격 치료 요법 같은이라고. 오, 쉣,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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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배. 오, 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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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이거 좀 줄여, 이거. 어이씨, 너무 무서워요, 지금. 달배들이. 쟤네 뭐 하는 거야, 지금 벽에 박고 있어요. 지금 너무 무서워요, 지금. <laughs> 달배들이 지금 저기서 저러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 저 달배가 언제 나를 뒤돌아볼지 모르겠어요. 예, 평온을 좀 야. 달배들. 아, 이제 뭐 하냐고. 빨리 가라고. 너 때문에 못 가겠잖아. 지금 너무 무서워요. 달배들이 너무 무서워. 님들 청각파괴 충격 치료요법을 한번 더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노래를 한번 끄고요. 그 다음에 가도록 할게요. 아씨, 불안한데 이거. 옆에서 달배가 한 번 더 받구나. 상관없어. 옆으로 돌진 용감하게. 달배들은 저 안에 가둬졌어. 좋았어. 일단 님들의 청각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일단 요 방법을 써서 여기 넘어왔고요. 아, 이제 좀 소리가 터질 거예요. 일단 이 정도만 좀 줄여볼게요. 달배들 엄청 무섭구만. 망할 유령들은 돌아다니고 있어. 일단 달배들 여기 가뒀고, 저는 이제 가면 돼요. 아, 달배들이 저 안에서 활발하게 안 움직이니까 가두리 양식이 아닌 것 같아. 그게 좀 아쉽네. 달배는 엄청나게 무섭죠. 달배를 무시하다 큰일 나는 거예요. 달배한테 끌려가서 죽어버릴지도 몰라요. 엄청 끔찍한 일을 당할 거예요. 아씨, 저기 다가가기 너무 무서워. 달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달배들. 달배. 어메이징. 아, 지금 나가기가 너무 무섭네요. 영혼들도 너무 많고요. 여기 나가기가 무섭네요. 아, 솔직히 영혼 너무 많이 나왔어요.
달배들이 좀 진정할 때까지 좀 기다립시다. 왜냐면 달배 이제 소리, 저 많은 가두리 양식 당한 달배들의 소리 때문에 다른 달배들이 이제 은신해서 잠입하거든요. 이게 조심해야 돼. 아, 청각파괴 충격 치료 요법이야. 아, 청각파괴 충격 치료 요법. 어메이징하고. 이제 슬슬 나가볼까? 온다 이거, 온다 이거. 오니까 좀 피하고요. 영혼. 아씨, 영혼, 씨. 망할 영혼. 지금 여기 가도 되거든요. 영혼만 조심하면. 망할 영혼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아씨, 탈모 귀신 녀석들. 저 녀석 때문에 못 나가겠어요. 아니, 야. 좀 아니잖아, 이거. 달배. 달배 뭐야, 이거. 어? 아씨. 아, 유령한테 카메라 썼지. 아씨. 아니, 다음부터 달배랑 영혼은 절대 넣지 말아야겠어. 너무 끔찍하구만. 아씨, 스코어 하나 까졌잖아. 망할 영혼 같으니라고. 저거 영혼만 아니었으면 살았다.